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각 허가 결정에 대한 항고 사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건은 이천십구 타경 이이오삼사 의정부 지방법원 사건인데, 지금 이 사건은 매각 허가 결정이 떨어지고 채무자 및 소유자가 즉시항고를 한 상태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즉시항고를 하는 경우, 매각에 대한 이의신청을 하는 경우 두루 절차를 한번 살펴보면서 매수인이 어떤 점에 유의해야 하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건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오일 날 매각기일이었습니다. 감정금액은 팔억 구백만 원인데 일 차에서 팔억 육천만 원을 바로 낙찰된 건입니다. 그리고 유월 이십이일 날 매각 결정기일이었고, 그리고 다시 유월 이십구일 날 매각에 대한 즉시 항고 신청이 들어온 건입니다. 이 사건의 문건 처리 내용을 보면 채무자 겸 소유자가 항고장을 제출한 날짜가 유월 이십구일입니다. 이날은 매각 허가 결정으로부터 일주일이 되는 날인데 항고장 제출을 상당히 급하게 막, 막판에 마지막 날에 신청한 걸로 보입니다. 항고 이유는 아직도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그렇게 제출했는 건이고, 참고적으로 임차인이 유치권 신고를 매각기일 일주일 전에 매각 신청을 했는 건이 있습니다. 이 사건의 소유자가 즉시항고를 한 사유가 무엇인지는 지금 자세히 안 나타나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혹 감정금액, 최저 매각 금액이 낮게 된 것을 사유를 한 게 아니냐 이렇게 추정을 해보는데, 참고로 이 물건을 보면 개발 제한구역 물건입니다. 한 팔백칠십 평 되는 넓은 대지이고, 그런데 개발 제한구역이라는 이유로 한 팔억 정도 그 감정이 된 건입니다. 그래서 소유자로서는 매각 금액이 너무 낮다는 사유로 항고를 한 게 아니냐 그렇게 추정을 해봅니다. 이 사건처럼 채무자 또는 소유자가 매각 허가 결정에 대해 항고를 하려면은 항고보증금을 내야 됩니다. 항고보증금은 매각 금액의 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팔억 육천에 팔천육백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했다가 취하를 하더라도 몰수당해요. 그러니까 상당히 위험성이 큰데, 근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막판에 신고를 했다는 것은 상당히 이 신청이 받아들일 거로 확신했는 게 아니냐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매각 결정 절차를 보겠습니다. 매각 기일에 최고가 매수인이 정해지면 일주일 되는 날 매각 결정기일이 열립니다. 그리고 다시 매각 결정기일에서 일주일 뒤에 매각이 확정이 됩니다. 그러므로 채무자나 이해관계자들이 매각 허가에 대해서 이의 신청을 하려면 매각 결정기일까지 허가에 대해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 할 수 있고, 다시 매각 허가 결정에 대해서 즉시 항고를 하려면 일주일 이내 매각 확정이 전에 즉시 항고를 신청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매수인으로서 유의해야 할 점을 하나 짚어보겠습니다. 보면 매각 기일에서 일주일 뒤에 매각 결정기일이 열리는데, 매각 결정기일이 열리고 난 뒤에는 대금 납부기일이 지정이 되면 바로 대금을 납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금 납부를 매각 확정 전까지는 좀 이게 그때까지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매각 확정이 되기 전에 채무자나 소유자나 뭐 하여튼 이게 항고를 제출하게 되면은 항고가 끝날 때까지 그 돈이 묶입니다. 보증금이 묶이는 게 아니라 전체 묶인다 그러면 상당히 자금상의 부담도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대금 납부를 좀 유보를 해야 됩니다. 항고 절차는 항고장을 제출하고 십 일 이내에 항고 이유서를 원심법원에 제출해야 합니다. 항고법원이 아니라 원심법원에 제출해야 하고, 항고 이유서를 제출하지 않으면 그 항고는 각하가 됩니다. 그리고 항고 이후에는 원심법원의 매각 허가 결정 또는 매각 불허가 결정에 대한 취소나 변경을 구하는 사유를 구체적으로 적어야 됩니다. 그리고 법령 위반 또는 법령의 조항 내용과 법령의 위반 사유를 적고, 사실 오인인 경우에는 오인에 관계되는 사실을 구체적으로 밝혀야 됩니다. 네, 다음으로는 보증금에 대한 공탁인데, 허가, 매각 허가 결정에 대한 항고를 하려면은 보증금으로 매각 대금의 십분의 일, 십분의 일을 금전 또는 법원이 정하는 유가증권을 공탁해야 됩니다. 그리고 공탁했음을 다음으로 매각 허가에 대한 이의신청 사유, 사유를 보겠습니다. 민사집행법 백이십일 조의 내용입니다. 여기 보면 일곱 가지 사유가 있는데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일단 여기서는 설명을 생략하고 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오 번, 육 번, 칠 번을 보겠습니다. 특히 보면은 최저 매각 가격 결정, 매각 일괄 매각 결정, 매각 명세 작성 중대한 흠이 있는 경우 이게 있는데, 특히 매수인으로서 중요한 경우는 매각 물건 명세서 작성의 흠, 흠입니다. 이거를 사유로 인해서, 사유로 해서 이 신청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천재지변 그 밖에 자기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부동산이 현저하게 훼손된 사실이나 부동산에 관한 중대한 권리관계 변동이 있던 때 경매 절차의 진행 중에 밝혀진 때에는 이것도 허가에 대한 이의신청 사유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매 절차 그 밖에 중대한 잘못이 있을 때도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뒤에서 한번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매각 허가에 대한 이의신청 사유로 오 번 항목을 보겠습니다. 이어서 보면은 매각 물건 명세서 작성에 중대한 흠이 있는 경우 이건데, 이건 어떤 경우에 보면은 이게 매수인으로서 최고가 매, 매, 매수인으로 결정된 뒤에 그 결정되고는 경매 사건 기록 열람을 할 수 있거든요. 사건 기록 열람을 해보니까 막상 해보니까 뭔가 권리 분석이 잘못되었다든지 아니면 가격을 너무 높이 썼다든지 이렇게 되는 경우 있고, 매각을 좀 취소하고 싶은 경우 있어요. 보증금을 온전하게 되돌려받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써볼 수 있는 게 이제 한 가지 방법으로서 그 흠결을 찾아야 되잖아요. 이 신청 사유. 그럴 때 이제 매각 물건 명세서 작성의 흠결을 찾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다음으로 천재지변 그 밖에 자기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부동산이 현저하게 훼손된 사실 또는 부동산에 관한 중대한 권리가 변동된 사실, 이걸 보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어떤 게 있냐 하면은 경락을 받고 난 뒤에 물건이 뭐 어떤 천재지변으로 인해 훼손됐다든지 뭐 다른 이유로 훼손됐다든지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고, 중대한 권리관계 변동으로서는 대표적인 게 어떤 게 있냐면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있는 없는 임차인이 있는데 선순위 채권을 대위변제하면서 대항력 있는 임차인으로 바뀌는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그대로 하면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을 인수해야 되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도 이 신청 사유가 됩니다. 또한 매각기일 이후에 유치권이 있는 것으로 확인되는 경우도 이거 이 신청 사유가 되는데, 이 사건 같으면은 보면 매각기일 한 열흘 전에 유치권 신고 들어왔고 벌써 매각기일 이전에 유치권이 들어왔는 사유가 있기 때문에 이 사유로서는 항고 이, 이 사유는 되, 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매각 허가 여부에 대한 항고로서 민사집행법 백삼십 조를 보겠습니다. 매각 허가 결정에 대한 항고는 이 법에 기초한 매각 허가에 대한 이의 신청 사유가 있, 있다거나 그 결정 절차에 중대한 잘못이 있는 것을 이유로 하는 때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각 대금의 십분의 일에 해당하는 금전 또는 법원이 인정하는 유가증권을 공탁해야 됩니다. 매각 허가 결정 항고에 대해서는. 그리고 채무자 및 소유자가 항고가 기각될 때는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없습니다. 한마디로 채무자 및 소유자는 보증금은, 맡긴 보증금은 기각이 되면은 전혀 돌려받을 수 없습니다. 그만큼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채무자 및 소유자 이외의 사람들은 항고를 한 날로부터 확정될 때까지 대법원 규칙이 정하는 이율, 지금은 십이 퍼센트입니다. 십이 퍼센트를 떼고 돌려받습니다. 그렇지만 항고가 좀 지연돼 가지고 한 일 년쯤 걸려본다면은 거의 보증금 거의 다를 돌려받을 수 없는 상황도 생기기 때문에 신중해야 됩니다. 그리고 뭐 항고를, 항고가 취하를 한 경우에도 이걸 준용한다는 것은 취하를 한 경우에도 채무자 또는 소유자는 돌려받을 수 없다는 거고, 그리고 그 기간에 해당하는 그 기간에 해당하는 이자는 차감하고 돌려받는다는 겁니다. 항고심 후 진행 및 효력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항고법원은 항고장 또는 항고 이유서에 적힌 이유에 대해서만 조사를 합니다. 그러나 원심재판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법령위반 또는 사실오인인 때는 그, 그것에 대해서는 직권으로 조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항고인이 항고를 취하거나 항고법원에 항고가 기각되면 집행법원은 원심대로 절차가 진행됩니다. 이 경우에 항고인이 채무자와 소유자라면 그들이 제공한 보증금은 모두 배당금 금액에 산입됩니다. 한마디로 몰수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이외에 채무자, 소유자 아닌 이외의 사람들은 그 해당 기간에 대한 십이 퍼센트 이자를 돌려받지 못합니다. 매각 결정 이후에 항고 진행 절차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상입니다.